6장 21절 같이 읽겠어요. 찾으셨어요? 6장 21절 맨 마지막 절 말씀. 시작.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나느니라. 은혜가 얼마나 있을지. 아멘. 여러분, 무엇이 떠났냐? 20절에 보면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참 망령되게 말하는 사람 많아요. 왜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지. 헛된 말 그렇게 많이 해요. 거짓된 지식이 있어요. 세상 모든 지식 거짓이에요. 그리고 반론을 피하라. 여러분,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이것을 따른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어요. 은혜를 떠나면요, 믿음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이 있어요. 거짓된 믿음이 있어요. 왜냐? 은혜에서 떠나면 그렇게 돼요. 여러분, 은혜 받은 사람 특징이 뭐예요? 예수가 나의 생명이에요. 나 예수 없이 못 살아. 나 친구 없이는 살아도 예수 없이는 못 살아. 난 돈 없이는 못 살아. 돈 없이는 살아도 예수님 없이는 못 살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아니리. 친구 중요해요. 여러분, 친구 중요하잖아. 애인 중요하잖아. 진서야, 애인 중요하지. 엄마 중요하잖아. 근데 은혜 받은 사람만 하는 게 뭐냐면, 엄마 미안한데 나 엄마보다 예수님이 더 중요해. 이 얘기를 엄마가 딱 했더니 엄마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딸을 이제 은혜를 주셨네요. 딸아, 나도 너한테 얘기하는데 난 너를 사랑하지만 나는 예수님을 더 사랑한단다. 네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내가 기도를 했는데 이 은혜를 받았구나. 여기에서 만나는 것이 이게 성도예요. 인간관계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십자가 관계에서 만나는 거예요. 이게 신앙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요, 돈? 난 예수 없이 못 살아. 직장? 나 예수 없이 못 살아. 이것이거든요. 그래서 은혜를 떠난 사람은요, 믿음이 깨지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깨지면요, 예수님보다 세상 것을 더 좋아해요. 말로는 예수님 이게 찬양해요. 이 찬양 정직하게 부르기 어려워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아. 곡이 좋은데? 곡이 좋은 게 아니고 이 가사에서 부딪혀야 돼요. 심령이. 심령이 부딪히면 거기서 은혜를 받는데 심령이 안 부딪히면 노래가 되는 거예요. 찬송이 아니라.
그래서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세상으로 안 가요. 세상에 가면 죄가 있는데. 은혜 받은 사람은요, 주님 안에만 있으려고, 말씀 안에 있으려고, 진리 안에 있으려고, 말씀대로 살아가요. 순종을 왜 하는데요? 순종이 아니면은 말씀을 떠나는 건데, 그러면 죽는 거예요. 은혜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데, 이게 생명인데 생명을 떠납니까? 그러니까 이 은혜 안에 산다는 거는요, 세상 모든 것을 다 버렸다는 거예요. 예전에 다 귀하게 여겼던 거 다 버린 거예요. 어떻게 버렸어요? 배설물처럼. 배설물이라는 게 <laughs> 나쁜 거 아니에요. 다 더러운 거 아니에요. 우리가 유익한 것을 뭐예요? 해로 여기고, 내가 지금까지 세상에 유익한 것을 해로 여기고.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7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내가 또 그렇게 귀한 것을 잃어버렸대. 왜? 예수님 따라가다 보니까 그 귀한 거, 야, 너 그 시계 어디다 뒀어? 어? 잃어버렸네? 아이 사람아, 야, 너 그 루비통 어디다 뒀어? 어? 버스칸에 두고 왔나 봐. 예수에 미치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다는 건요, 아, 구원받았다. 이제 천국 가게 됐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천국 가게 됐으니까 보험증 받았지? 시민권 받았지? 자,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너를 사랑해서 얼마나 축복하겠니? 이제는 그걸 기대해봐. 그래요? 그래가지고 시민권 따고 그 다음에 세상에서 세상적으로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 것을 생각한다면 이거는 신앙생활이 잘못된 거예요. 마귀에게 속는 거죠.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세상 안 가요. 못 가요. 안 가요. 못 가요. 갈 수가 없어요. 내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가니? 내가 주님을 떠나라고? 나냐, 죽더라도 못 떠난다. 망하는 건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익한 것을 해로 여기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처럼 버리고. 왜 그랬냐? 주님 안에 있는 내가 되기 위해서.
아멘.
주님 안에서 발견되려 합니다.
아멘.
은혜가 떨어지면요 어떻게 돼요? 내가 어디가 있는 거야 여기? 너 어디가 있는 거야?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세상에 가 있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는 게 뭐예요? 생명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포기도 할 수가 없고 생명처럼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거죠. 은혜는 생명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우리나라 신앙에서의 잘못된, 구조적으로 잘못된 신앙의 모순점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은혜 받고 천국 간 다음에는, 천국 백성 된다면, 두 번째, 세상에서 잘 돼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는 것 같아요. 말은 세상에서 잘 돼가지고 영광 돌려라. 여기가 맞는 것 같아 틀린 거예요. 왜 틀린 것이 되는 거냐? 여러분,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사는 가운데서 내가 세상에서 잘 돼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는 생각을 하는 딱 순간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 아주 교묘하게 얘기하는 수가 있어요. 근데 맞는 것 같은데 이것은 마귀의 속임수고 우리가 빠지는 우리 욕망의 함정이에요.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 확실하게 은혜 받은 사람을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내가 은혜를 생명처럼 여기고 은혜 속에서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내가 세상에서 잘 돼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는 이 생각이 바로 마귀의 속임수, 나의 욕망의 속임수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내가 그 생각을 하는 순간 나의 신앙은요, 은혜를 떠나게 돼 있어요. 저절로. 십자가를 떠나게 돼 있어요. 세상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성공지향적인 사람이 되려고 해요. 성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축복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축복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성공보다 중요한 거예요. 뭐예요? 은혜 안에 사는 거예요. 은혜를 생명처럼 여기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그 무서운 성공 야망 때문에 죄 가운데 살았어요. 세상에서 성공 야망과 나의 욕심과 마귀의 역사가 나를 세상에서 무섭게 성공을 위해 살게 했어요. 거기서 우리가 주님이 건져주셨어요. 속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세상에서 성공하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 안에서 은혜 가운데 사는 게 중요해요. 아, 베드로가 세상에 성공했습니까? 예수님이 성공했습니까? 예? 성공했어요? <laughs> 예수님이 성공했나? 바울도 성공했어요? 그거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요, 인간의 그 본성인 죄성은요, 성공량. 그것이 은혜 받았으니까 이제 하나님께 잘 돼가지고 성공해서 영광 돌리라. 요거에 교묘하게 들어와서 우리의 신앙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은혜를 파괴시켜요. 교묘한 합리성으로 진짜 신앙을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신앙에서 넘어가야만 해요. 그래야 한국교회를 살릴 수 있고 내 신앙이 복잡한 신앙이 아니라 정말 단순하고 십자가 신앙, 위대한 신앙, 영광 돌린 신앙, 그 천천후, 전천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폭풍이 불어도 끄떡하지 않은, 아 상관없어, 난 주님이 최고야. 야, 주님을 어떻게 떠나니? 물고기가 물을 못 떠나는데 내가 주님을 어떻게 떠나? 성공시킨다고 나 성공? 뭐 분명히 나 성공시켜주려고 생각하는데 성공 안 돼도 상관없어. 여러분, 병을 고치시는 분이에요. 근데 병을 안 고쳐도 상관없는 게 은혜 안에 사는 거예요. 부자가 분명히 되게 해주셔. 근데 부자 안 돼도 상관없어. 나는 부자라는 기준보다 나는 은혜라는 단순 기준 하나 갖고 사는 사람이야. 나는 은혜가 제일 중요해. 은혜가 제일 중요하다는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말씀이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말씀을 떠나지 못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절대로 말씀의 수호자다. 난 말씀 안에 살겠다. 진리 안에 살겠다. 순종하면서 살겠다. 대충 살지 않겠다. 여러분, 은혜를 떠나면 죽는 건데 어떻게 우리가 말씀을 떠나요? 진리를 떠나요? 어떻게 불순종을 합니까? 여기도 순종이라는 것은요, 죽기 살기로 하는 게 순종이에요. 순종 죽기 살기로 하는 거야. 친구가 떠나도 돈이 떨어져도 난 순종한다. 왜? 곧 뭐야? 주님을 안 떠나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 신앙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에요. 네. 은혜 안에 사는 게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죠. 절대 이거는 포기될 수가 없어요. 네. 못 가도 바꿀 수도 없어요. 나의 최고의 행복이 은혜 안에 있어요. 주님 안에 있어요. 나의 최고의 행복은 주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돈 버는 게 아니에요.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내 최고의 행복은 주님하고 함께 있는 거예요. 주님이 뭐를 주고 안 주고 상관없어요. 난 주님, 나 사랑하는 애인, 예수님 미친 사람, 거기에 나의 최고의 행복이 거기 안에 있어요. 이게 제대로 은혜를 아는 사람이죠. 예수님이 나에게 뭘 줘서 자꾸만 맨날 뭐 용돈을 주라고 막 1,000만 원씩 매일 주고 그러니까 좋아서 거기 안 떠나고 나는 행복해. 아무것도 안 줘도 난 예수님 옆에 있는 게 나는 행복한 거다 이거죠. 그죠? 이 신앙으로 우리 가야 됩니다. 그 신앙 안에서 살아야 얼굴에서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신앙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생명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맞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은혜 받은 사람은 그러면 세상을 사는 이유가 뭐예요? 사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삶으로 인해서 내가 은혜 가운데 살면서 이 은혜 안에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아멘.
이 은혜 안에서 살면서 잘 되면서 은혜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은혜 가운데 산다는 것은 뭐냐면 주님 안에 말씀 지키면서 사는 거예요.
아멘.
순종하면서 사는 거예요.
아멘.
진리 안에서 사는 거예요.
아멘.
누가 무슨 뭐 그냥 뭐 잘 되고 그런다 하더라도 나 상관없어요. 난 좀 은혜 안에 있는 게 더 중요해. 아, 쟤는 야, 너 말이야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 난 그거 아니라고 봐. 하나님이 네가 잘 돼가지고 영광 돌리는 게 그게 온전한 영광이라고 나는 생각해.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속아왔던 거예요. 아니, 나는 은혜 안에 사는 것, 주님 안에 사는 것이 부자 되는 것보다 회사 잘 나가는 것보다 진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해요.
아멘.
이것을 지키는 이제 우리가 돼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가 세상 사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안에 살면서 영광 돌리는 것. 두 번째는 뭐야? 아, 애들한테 어떤 사람이 야, 너는 나도 교회 다니지만 나는 이렇게 잘 됐지 않냐? 근데 너도 좀 잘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너한테 분명히 얘기하는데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 세상 사는 이유가 뭐야? 나처럼 예수 믿어야 돼. 너처럼 예수 믿는 거 잘못 믿는 거야. 너 그거 알아야 돼. 그러니까 네 신앙이 왔다 갔다 하지. 보험 들었냐? 교회가 보험 드는 데야? 예수님 미치는 거야. 너 예수님이 좋냐? 난 예수님이 더 좋아. 네가 진급하고 봉급이 오르고 회사 잘 돼서 좋은데 나는 예수님이 더 좋다. 이게 진짜 예수님 믿는 거거든. 진짜 예수 믿는 것을 전해야 돼요. 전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것은 예수님을 믿는 거다. 예수에 미치는 거다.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상 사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은혜를 전하기 위해서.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야. 이야! 저 손종원이 이제 사람 됐네. 아유, 30년 지하에 묻어 누우니까 이제 사람 됐구나. 30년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제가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장계 목사님, 우리 30년 들어가야 예, 살기가 빠지고 예, 도끼가 빠지고 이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신앙 됩니다. 숫자 많으면 좋아요. 바이러스 때 봤죠? 큰 교회 다 고생해. 더 고생해. 교회가 작으니까 더 편해. 그걸로 깨달은 게 뭐야? 니네 교회에 예수에 미친 사람 온전히 은혜 가운데 사는 몇 명이야? 왔다리 갔다리 은혜 받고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 그 가짜들이 몇 명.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알겠죠? 이거예요. 예수 진짜 올바로 믿는 사람 태어난 거 아니야.
아멘.
네.
아, 목사님, 우리가 이렇게 핑계대는 게 있어요. 은혜가 중요한 거 압니다. 하지만 먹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이왕 먹고 사는 거 성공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는 실제적으로는 현실적으로 지금 예수님보다 중요한 게 지금 먹고 사는 거예요. 두 번째, 성공하는 게 더 중요해요. 실제로는 크리스찬인데 대부분 그래요. 여기에서 답을 바꿔야 돼 이제. 너 진짜 중요한 게 먹고 사는 거니 성공하는 거니 아니면 예수님이니? 여기서 넘어가야 돼요. 이제 넘어갈 때가 됐어요. 이제 우리 넘어가야 돼요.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 성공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성공 못해도 좋아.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러면 막 그냥 기도만 하고 교회 그냥 대충 뭐 신앙생활만 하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세상을 열심히 살지 않으면 그건 예수 올바로 믿는 사람 아니에요. 부지런하여 열심을 내어 주를 섬기라고 그랬어요. 성령을 받으면 불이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아이고, 저 열심히 살아요. 하루 종일 일해요. 근데 난 그 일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는 즐거움이에요. 뭐 감기가 들렸던 뭐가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주님하고 같이 일하는 게 너무 재밌잖아. 행복하죠. 네, 시간 뭐 8시간 뭐, 아, 오늘 뭐 8시간, 오, 너무 많이 일했네. 이제 가서 쉬어야지. 아, 쉬는. 주님하고 같이 일하는 게 왜 열심히 일하는지 아세요? 내가 이 땅에 사명이 있어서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만 갖고 있는, 은혜 안에 있는 사람에게만 갖고 있는 하나님이 개인별로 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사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니라 목숨을 걸고 나는 뭐냐? 대한민국을 바꾸겠다. 대한민국을 바꾸겠다라고. 아, 그럼 쉬는 시간이 어딨어 내가. 아, 여러 번 쉬어도 돼. 그냥 나에게는 대한민국을 바꾸고 내가 천국 가야 되는데 그냥 못 가지. 사명이 있으니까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사명이 있어요. 정복할 땅이 있어요. 자기의 영역이 있어요. 각 분야가 다 다르죠. 내 영역이 있어요. 내 여기를 정복해야 돼. 그래서 I love Pastor TV도 하는 거야. 아침 방송 그 여러분 쉬울 것 같아? 내가 지금 아침 저녁 지금 한 6번, 7번씩 하고 있어 지금. 너무나 좋아요. 사명이요. 지루하지 않, 신나요. 하나님 인사이트를 주고 이렇게 해서 나는 뭐 어떤 돈이 나와요? 돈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난 사명을 이루고 사는 사람이지 성공과 돈을 벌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거든. 그러면 그래도 자식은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분명히 확실하게 더 해주신다고 그거 더 받으려는 게 아니라 그건 하나님께 안심하고 맡기는 거예요. 먹고 사는 거. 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죠. 그러면 내 인생은요, 하나님께 달린 거야. 하나님께 해주는 거야. 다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열심히 살지. 네? 그래가지고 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떠나면요, 은혜를 어떤 합리적인 그 이유가 있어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 먹고 살면 은혜 떠나도 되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것 이유가 은혜를 떠나도 되는 거예요? 먹고 사는 이유가 믿음 생활을 엉터리로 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미라클 예배에 참여한 여러 동포 여러분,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창조된 인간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또 이름 내고 성공하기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창조해서 보내지 않았어요. 우리는 작든 크든 모두가 하나님의 사명이 있어요. 그 일을 이루어야 돼요. 여러분, 예수 없이 행복이 있어요? 예수보다 더 좋은 분이 없어요. 그걸 아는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은혜는 받았고 천국 가게 됐으니까 이제부터는 우리 예수님이 도와줘가지고 나 혼자서도 안 되는 더 큰 꿈을 이루고 나 혼자서 할 수 없는 더 큰 축복을 받고, 지금 18평 사는데 예수님 믿으니까 25평, 30평, 45평, 70평으로 이사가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절대 이제 우리 그걸 못 갑니다. 속지 마세요. 이게 스스로 파놓는 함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속아요. 이게 내가 잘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복음이 아니고요, 마귀의 속임수예요. 이제는요, 예수를 철저히 믿는 거예요. 왜? 주님이 나를 죄에서 세상에서 구원했어요. 주님이 생명이에요. 주님 없이 나에게는 행복 없습니다. 주님 없이 돈이 들어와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행복을 바꿀 수가 없어요. 비교도 안 돼요. 이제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에 미친 사람이에요. 이것을 알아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복음을 왜 안 전해요? 복음을 아직 몰라서 그래요. 복음 안에 사는 게 뭔지 몰라서. 복음 안에 사는. 여러분, 진짜 고민이요, 예수에 미치는 게 고민이 돼야 돼. 지금 사람 때문에 고민하고 직장 때문에 고민하고, 그거 하나님 몰라? 야, 그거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는 걸 갖다가 고민을 하냐? 진짜 고민은 너 지금 해야 돼. 여러분, 우리 신앙의 구조적인 모순점이 바로 이거예요.
은혜 안에 그냥 쭉 사는 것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엄청난 주의 간단한데 이 정리하는데 저도 30년 걸렸습니다. 여기서 귀신이 나가야 돼요, 여러분. 숨어있는 욕망의 귀신 있잖아요. 나가야지 그때부터 깔끔해져요. 그냥 답은 예수님 하나야. 그럼 하나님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시죠? 아멘. 그래도 내가 그 생활은 해야 되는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 깨집니다. 예수에 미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God bless you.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주님께서.